안녕하세요. 자연이 좋은 여자입니다. 네, 오늘은 오가피 장아찌를 담아 볼 거예요. 제가 오가피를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오가피 순을 이제 다 원순은 이제 따서 나물로 다 판매를 하고, 저희가 이제 나무가 이제 너무 큰 나무들은 이제 잘라 주는데, 자르고 나니까 그 옆에 겨순이 너무 많은데 그 겨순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겨순을 이거 장아찌를 한번 담아 봤어요. 그랬더니 겨순을 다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다 손질을 했어요. 근데 이 겨순이 굉장히 많아. 이게 아까워서 제가 이걸 장아찌를 한번 담아 봤어요, 작년에. 그랬더니 장아찌를 담았는데 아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요 이파리가 요렇게 하나하나 요렇게 떨어져 있어 가지고 그냥 한 개씩 먹기도 너무 좋아요, 아주. 그래서 요거를 장아찌를 담아 가지고 이제 너무 이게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장아찌를 이제 제가 담는 방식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저는 여기 지금 여기 이제 간장물을 이렇게 끓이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양념을 다 했어요. 이렇게 고추, 청양고추도 넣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해 먹어 봤는데 이렇게 조금 칼칼하고 매콤 칼칼한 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늘도 이제 그 원래 장아찌에 마늘을 안 넣는, 이게 강한 그 향이 나는 거는 마늘 뭐 이런 걸 안 넣는다고 하는데, 저는 제가 이제 안 넣고도 해보고 넣고도 해봤는데 넣고 한 게 훨씬 더 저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요거는 이제 다 건질 거예요. 근데 이제 간장물은 저는 이제 양에 따라서 틀리기는 한데, 저는 모든 거를 다 1대1, 1대1 비율로 하고 간장만 조금 이제 간을 봐가면서 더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한데, 이거는 이제 간장물은 굉장히 간단해요. 간장 1, 이제 여기에 이제 국물이 조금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물도 1을 넣었어요. 저는 끓일 거기 때문에 간장 1, 물 1, 매실 액기스 1, 그리고 소주 1 이렇게 하고 이제 일단 그렇게 베이스를 맞추고 나머지 이제 간은 이제 먹어봐가면서 식초를 넣고 싶으면 넣고 또 신맛 싫어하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coughs> 저는 이 매실 액기스가 조금 새콤한 맛이 나기 때문에 매실 액기스를 넣고 이제 식초는 넣지 않았어요. 근데 식초를 이제 조금 새콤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식초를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하는 선택이에요. 저는 이렇게 매실 액기스에 그 새콤한 맛이 있기 때문에 식초는 별도로 넣지는 않았어요. 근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굉장히 매콤. 이거 고추가 청양고추하고 그 베트남 고추 있죠. 그 베트남 고추를 조금 몇 개 넣었어요. 그랬더니 지금 아주 매운 냄새가, 아우, 엄청 아주 매운 냄새가 나요 지금. 그래도 이런 이제 장아찌를 해놓으면은 이게 오가피가 워낙에 쓰잖아요. 근데 여기 조금 칼칼하면서 조금 달콤 짭짤하면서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마지막에 저는 뭐를 넣냐면 이게 소주 붓고 남은 거 그래서 차가운 소주가 들어가면서 이제 한 소끔 식었을 것 같아요. 하고 저는 이제 그냥 요 오가피 순을 데쳐서도 하는데요. 저는 이 오가피 순이 지금 너무 아직 여리기 때문에 그냥 생으로 바로 넣고 이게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이게 이제 생거를 넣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간장물을 다시 따라내고 다시 이제 부어서 한 번 더 끓여서 이제 그 두 번째 할 때는 끓여서 이제 식혀서 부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솥에다가 해도 되는데 제가 이제 솥이 좁아서 저는 다라에다가 아주 널찍하게 넓은 다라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지금 센 거라서 그런데 이게 이제 숨이 죽으면 금방 이렇게 양이 확 줄어든답니다. 요거는 해놓고 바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이렇게 이게 여린 잎이라 겨순이라도 아직까지 굉장히 여리기 때문에 조금 더 있다가 한 5월달 정도에 잎을 따가 장아찌 하는 거는 5월달에 따서 담아도 <clears throat> 괜찮더라고요. <coughs> 아우 매워. 자, 요렇게 오가피 장아찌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